육 일째입니다. 오늘은 노팅힐에 가기로 했어요. 토요일이고요. 주말이라서 그런지 좀 한적한 느낌이 여긴 아직 있는데 그쪽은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laughs> 가만. 런던은 어디서 걸어도 다 예쁘네요. 진짜 그냥 거리거리가 다 너무 예뻐. 음. 그냥 진짜 그 감성 때문인지 그건 뭔진 모르겠는데 조금 달라. 음. 가자, 노팅힐로. 이게 다른 쪽으로 가는 거였나 봐요. 저희는 지금 노팅힐 쪽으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 지하철이 핀치 로드까지 와가지고 좀 당황했네요. 다시 돌아갈게요. <laughs> 도착했고요. 저기 멀리 지금 포토벨로 마켓이 보이는데 여기 화면에는 잘 안 잡히네요. 제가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노팅힐 영화를 안 봤는데 사람들이 다 여기서 사진 찍는 거 보니까 얘가 주인공이 살던 집 아닐까요? 그 옆에 초록문 집도 있네요. 여러분, 여기서 화장실 쓰시려면은 포토벨로 마켓에 있는 파이브 가이즈에 들어가시면 돼요. 다른 데는 화장실이 없나 봐요. 사실 저희가 원래 버블티 집을 먼저 가가지고 화장실 어딨냐고 물어봤는데 다 여기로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 가실 분들은 노팅힐 포토벨로점에 있는 파이브 가이즈에 가서 볼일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그렇게 말씀드린 순간에 이렇게 옷 파는 데로 들어왔는데요. 오늘 확실히 토요일이고 그 포-, 포토벨로 마켓이 활성화되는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엄청 사람도 많고 그러네요. 뭘 찍히지가 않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옷들이 굉장히 지금 한국에서 유행하는 빈티지 니트 그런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노팅힐을 안 봐서 잘 모르지만 이거 그 주인공이 일했던 휴그랜트?
휴그랜트가 일했던 그런 bookshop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 원래 이게 서점이 아니래요. 또 영화 때문에 서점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노팅힐이라고 엄청 크게 영화 포스터가 붙어있는 거 보니까 휴그랜트가 일했던 bookshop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노팅힐 기념품 파는 곳인데 스퀴드 게임 열쇠고리가 있네요. Bookshop처럼 생긴 기념품 가게에서 약 오십오 파운드 정도 썼어요. <laughs> 여기가 그 유명한 그 색색깔 칠해진 그 건물들 아시죠? 그 건물이고요. 사실 뭐가 유명하다고 할 수가 없는 게 이쪽으로 가도 이쪽으로 가도 건물들이 다 알록달록합니다. 그냥 여기가 다 그런 것 같아요. 자연사 박물관 가고 있습니다. 엄청 멋있어요. 약간 해리포터 학교, 호그와트 학교 같아. 와, 와 대박. 이렇게 거대한 박물관이 있어요. 멋지다. 뭐야. 여러분 리얼 다이아몬드고요. 이 정도면은 가격 얼마나 나올라나? 와, 이거 뭘까요? 엄청난걸? 진짜 한적하다.
음, 자극적인 거 먹고 싶다.
오늘은 이 숙소에서 먹는 마지막 날이라서 책상 위치를 여기서 여기로 바꿔봤어요. 진짜 런던 view입니다. 저희 숙소 밖에 view 좀 보여드릴까요? 짠! 저희 숙소 view예요. 한국 가면 기억도 안 날 것 같아. 지금 많이 눈에 담아놔야지.
제 최고의 숙소였다. 오늘의 저희 저녁 메뉴입니다. 원래는 오늘 맛있는 거를 밖에서 사 먹으려고 했어요. 근데 저희 숙소 근처에 맛있는 게 없더라고요. 영국에서는 뭔가 외식을 하고 싶어도 뭔가 딱히 끌리는 게 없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clears throat> 세인즈버리로 갔는데 보이시나요? Korean sweet chili 라멘? 이거 보니까 쫄면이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어요. 과연 영국에서 팔리는 한국식 쫄면은 어떤 맛일지, 현지인들 입맛에 어떻게 맞췄을지 궁금해서 사왔고요. 엄마의 식사입니다. 그리고 이건 콜슬로, 이거는 영국 배와 그리고 영국 사과, 그리고 어제 먹던 남은 김치찌개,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녁으로 먹을 <clears throat> 세인즈버리표 인도식 카레입니다. 이거는 치즈버거입니다. 뜯는 게 되게 어렵게 돼 있네.
너무 셉니다. 보통 내기가 아닌데?
어? 엄마.
그냥 뜯는 건가 봐, 보고만 해서. 그럴 것 같았어. 그렇게 세게 묶어놨을 리가 없지.
어?
전혀 다른 애야?
과일 냄새가 나. 쫄면에서.
참외 냄새 난다.
쫄면에서 참외 냄새 나요? <laughs> 웃기다. 아이패드로 보면서 먹을게요. 각기하고 먹자.
저희는 굉장히 맛있지 않습니까? 네. 저도 영국에 있을 때 만약에 영국식 비빔밥 있다 그러면은 무조건 먹어볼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가져왔어요.
이게 뭐야? <laughs> 이거 진짜 코리안이라고 써놓은 새끼 누구야?
가져온 거야 해가지고. 이거 sponsored by 입니까?
<laughs> 수치다 수치.
당연하죠. 자,
치다.
절대 아닙니다.
오뚜기 회장님.
저희가 아는, 아는 그 맛 아니고요.
거짓말이에요.
그냥 되게 달달하고, 그치?
분들이 이제
약간 매콤한 맛도 있습니다.
약간, 약간 매콤하면서 뭔가 이상한, 그러니까 말,
한국인들의 성지라고도 하고, 아, sponsored by 왕따페입니다.
텁텁한 맛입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맛이야, 그치?
저희 이 삼부 카레 한번 인도분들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 차를 내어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얘는 괜찮다.
비판해도 돼요. 지금 저 뒤에 인도분들 쫙 계시거든요.
그냥 뭔가 카레라기보다는 토마토 소스에 밥, 로제 소스에 밥 비벼 먹는 느낌?
인도분들은 소고기를 먹지 못한다라는 그 종교적 이유가 있잖아요. 저희는 당연히 윤리적인 채널이잖아요.
커리는 아니에요.
소고기를 드실 수 있는
그래?
<laughs> 분명 커리라고 써있었는데.
인도분들만 확실하게 양해를 해서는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살라.
그거 전자레인지 하실 건가요?
여기는 음식을 왜곡하는 그
<laughs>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재능이 있네요.
그 현지인들한테 맞춰서 그래, 입맛을. 햇반 뜯어서 김치찌개랑 먹어라.
더미런 하고 있다.
코울슬로는요. 코울슬로 맛인데 마요네즈 팔십?
대단합니다.
산뜻함 팔십, 이십?
가져와서 먹어보시죠.
되게 좀 애매한 코울슬로.
아,
영국인들이 이런 맛을 좋아해서 이렇게 만든 거겠죠? 나는 한국 케이에프씨 코울슬로가 제일 맛있어.
Important question. Is it better than Indian curry?
<laughs>
You like Indian curry?
저렇게 심심한 질문을 할 수, 할 수가 있냐?
그니까.
아, 사실 우리도 예를 들어 영국식 십 년 전에, 정확히 십 년 전에 당했던 일이고요.
당연한 거 아니야? 여러분, 영국 배 먹고 있거든요.
저는 그때 이십 유로를 뜯겼는데, 아, 싸졌네. 아, 싸졌네.
식감이
엄청 싸졌네요. 옛날에는 멘탈 나가가지고 진짜 다시 보이네요.
생무? 그치?
그래도.
맛은 배 맛인데 저희 배는 아삭아삭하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생무 같아요. 근데 아삭, 아삭아삭한 생무는 아니고 깍두기 식감?
아니요, 깍두기 식감은 아니고,
이거 콜라비인가? 콜라비 식감인가?
음, 배가, 음, 오래되면, 어, 이런 맛이 납니다.
맛은 배야. <laughs>
배가 아주 오랫동안 냉장고에 있다 보면 쭈글쭈글해지면서 얘가 수분이 빠지면서 작아져요. 그럼 얘가 이렇게, 히, 이렇게 씹을 때 힘이 없어지는 맛이 납니다. 식감이 아삭아삭이 아니라 힘이 없는 듯한.
하여튼 서양 배는 과즙이 없고요. 말, 말라, 말랐어요. <laughs> 마른 느낌이고요. 약간 나는 이게 개인적으로 콜라비? 물렁거리는 석박지 깍두기 있잖아요. 그 식감인데 맛은 배예요. <laughs> 아니 여러분, 유로스타가 캔슬됐어요. <laughs>